안녕하십니까, 이오석입니다. 전 세계 교회 가운데서 십일조가 하나님 거라고 가르치는 교회는 한국교회뿐이고, 한국 교회 중에 십일조 하지 말라고 하는 교회는 유튜브 교회뿐입니다. 유튜브 교회는 십일조 하지 말라고 그래요. 십일조 부모님께 드리라고 그래요. 부모님께 효도하라고 그래요. 부모님 용돈 필요하다고 그렇게 가르쳐요. 그리고 유튜브 교회는 삼신숭배를 하지 않습니다. 유튜브 교회는 인자 하나님만이 구원자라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인자가 누구인지를 모르니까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인자가 누구인지를 알려면 어떻게 되죠? 인자 강의를 들어야 되죠. 인자 강의를 듣고 인자 하나님을 알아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은 자들이 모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은 자들이 이오석이와 함께 동역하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사 세기 이후에 천국문이 막혔어요. 나도 못 가고 너도 못 가고 천국문을 막는다고 성경은 기록하는데, 그 천국문을 막는 자가 누구냐? 삼신숭배자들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에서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삼신숭배를 가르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라고 선포합니다. 삼신숭배는 이미 저주받은 거예요. 바울은 삼신이 뭔지 몰라요. 삼신이 누구인지도 몰라요. 삼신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 그런데 요즘에 모든 교회들은 다 삼신숭배예요. <laughs> 그런데 바울은 그 삼신숭배자들에게 저주가 임했다고 선포해요. 둘 중에 하나예요. 삼신을 전혀 모르는 바울이 지옥 갈 것인지, 삼신 숭배하는 자들이 지옥 갈 것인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다른 복음이 무엇이냐? 인자 하나님 외에 다른 예수를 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누가 가장 저주받은 사람이에요? 답을 아세요? 모르세요? <laughs> 신학자예요. 그것도 신학교 총장. 대가리 제일 높은 놈. <laughs> 하여튼 이오석이는 사이비야. 강의 듣지 말어. 저 새끼 쩍 같은 새끼야. 그러실 거죠? 자, 그러면 왜 신학자가 가장 저주를 받았는가? 목사가 되는 과정은 신학을 통해서 돼요. 그런데 신학자들이 가르치는 것은 삼신을 구원자로 믿으라는 거예요. 신학교의 신론이 삼위일체론이에요. 삼신을 숭배하라는 거예요. 삼신을 안 믿으면 이단이라는 거죠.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목사를 길러내요. 그리고 목사가 되면 또 여전히 삼신숭배를 가르쳐요. 그렇게 기독교가 만들어지고 기독교라고 하는 공동체는 결국 삼신숭배 교가 된 거예요. 그러면 삼신을 숭배하는 교회는 구원을 받았는가? 절대 그럴 수 없어요. 삼신은 구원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저주받은 자가 누구냐? 신학자다. 삼신을 선포하고 가르치고 세뇌시키고 그 가장 저주받은 자예요. 물론 교수가 되면 돈은 많이 벌죠. 명예도 있죠. 그런데 <laughs> 그들은 가장 저주를 받은 자입니다. 천주교, 기독교 포함, 이 단, 삼 단 포함 삼신숭배교회.